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칠월 삼십일일 삼백육십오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이사야 십 장에서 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십 장에서 이사야는 먼저 북이스라엘의 죄악상을 낱낱이 지적한 후 아시리아에 대한 심판을 예언합니다. 먼저 이스라엘의 불의한 자들에 대해 경고합니다. 부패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메시아의 정의와 공평과는 반대로 왜곡의 길을 걷고 있었기 때문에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시리아를 자신의 분노의 막대기이자 분노의 지팡이로 이스라엘을 징벌하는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그러나 아시리아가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기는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를 좋아하시지는 않습니다. 예루살렘을 벌하는데 아시리아를 사용하신 후 하나님께서는 아시리아 왕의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에도 불구하고 남은 자들이 그 땅에 돌아와 하나님을 믿을 것이고 이에 아시리아는 예루살렘을 취하려는 계획을 이루지 못하게 됩니다. 십일 장에서 하나님은 범죄한 백성들을 심판하시지만 하나님을 의뢰하는 남은 자들을 구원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왕국이 묘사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강한 나무들, 즉 외국의 군사와 지도자들을 넘어뜨리지만 하나님의 왕국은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줄기에서 난 한 막대기에 의해 건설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임재하시는 메시아는 세상을 그분의 공의에 따라 심판하실 것입니다. 또 메시아가 건설할 공의의 왕국은 저주가 사라지고 평화와 조화가 깃듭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은 하나님과의 새로운 언약을 통하여 하나님의 왕국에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는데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면서 시작될 것이며 나아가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에 퍼지게 됩니다. 십이 장에서는 이사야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을 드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도를 만민에게 알려 그들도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바랍니다. 남은 자들이 모두 돌아와서 기뻐하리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그날에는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고 영원한 기쁨만이 존재하게 됩니다. 또 이방 나라의 포로로 잡혀가 있던 남은 자들이 돌아와 온 천하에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며 선포하게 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이사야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로다. 내가 신뢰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능력이시요 나의 노래이시며 그분께서 또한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사람들은 누구나 강하고 힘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돈을 힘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돈을 벌기 위해 밤낮 없이 일하고, 권력이 힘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권력을 잡으려고 애를 씁니다. 힘 있는 사람이 되려면 출세하고 성공해야 한다고 생각하며 일류대학에 가려고 애를 쓰고 대기업이나 공기업에 취직하려고 하고 여러 번 떨어지면서도 좁은 고시원에서 지내며 고시공부를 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인맥이 힘이라고 생각하며 더 힘 있는 사람과 인간관계를 맺으려고 애를 씁니다. 백이 있어야 한다, 줄을 잘 서야 한다라는 말을 하는 것도 힘이 있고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을 아는 것이 사회생활이나 자신의 성공을 위해 어려움이나 곤란한 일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돈이 많은 큰 부자나 힘 있는 사람을 알고 지내는 것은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하고 유능한 의사를 아는 것은 큰 병에 걸렸을 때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이들이 항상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본문에서 이사야는 주 하나님이 나의 능력이시고 나의 노래시고 나의 구원이시라고 선포합니다. 웃시야 왕의 사촌 혹은 아마샤의 조카로 추정되는 이사야는 힘있는 가문 출신으로 살면서 강성했던 유다 왕국이 주변 강대국들의 침략을 받으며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바람 앞에 등불 같은 모습이 된 것을 보며 세상 권력의 덧없음을 깨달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시고 나의 능력이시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능력이라는 것을 믿었던 이사야는 한 걸음 더 나아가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라고 선포합니다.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라고 믿으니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노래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사야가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이시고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우리는 힘이 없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죄와 멸망에서 구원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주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모든 환난에서 건져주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은 나의 능력이시고 나의 구원이시라고 노래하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언제 어디서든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칠월 삼십일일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